자, 피혁 사무 부분입니다. 글의 종류는 지금 현대수필이라고 그랬고요. 자, 여기 성격 부분에 보시면 풍자, 비유, 우화적이래요. 자, 이 중에서 풍자라는 것은 어떤 대상에 대한 비판, 이게 들어가야 되겠고, 자, 이 중에 비유적 표현이라고 했는데, 여기서 지금 허리띠하고 그 다음에 뒤에 뭐가 나왔죠? 네, 구두와 지갑, 요 세 가지를 지금 의인화시켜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비유적 표현이 쓰였고, 그 다음에 우화적 표현이라는 게 뭐예요? 우화적? 우화? 어떤 사물들을 이것을 어떻게 사람처럼 표현하는 것을 지금 우화적 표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자, 주제를 보시면 주인을 위해 일하는 허리띠와 구두, 지갑의 일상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자, 여기서 지금 이것을 의인화의 방법과 그 다음에 여기서 자, 화자, 이게 지금 수필이다 보니까 경험이 바탕이 되는 거잖아요. 하지만 실제 나라는 인물은 여기 등장하진 않아요. 그 3인칭 관찰자 시점 이걸 쓰고 있다는 거. 소설은 아닙니다. 이거 수필이라는 거 이거 좀 헷갈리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허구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이것은 실제 경험이 바탕이 된 거고 이것을 지금 의인화시켜 표현했다 이렇게 정도 보시면 됩니다. 자, 그 중에 피혁이라고 했네요. 피혁이 뭐야?
피요.
자, 피자는 가죽 피자고 그 다음에 혁자가 가죽 혁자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겉에 그러니까 피혁 제품이라는 얘기 많이 쓰잖아요. 자, 가죽으로 만든 자, 세 개의 벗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자, 그 중에 첫 번째가 허리띠인데요. 자, 일을 할 때면 자, 허리띠가 일을 한다는 건 어떻게 되는 거야?
배트
그렇지. 사람의 어떤 허리를 감는 게 지금 결국 허리띠가 해야 될 일이잖아, 지금. 그래서 제 꼬리를 물고 있어야 된다 그랬으니까. 그래서 허리띠의 그 바클 부분에 이렇게 뭐가 채워져야 되는 거야? 이게 허리띠의 꼬리 부분이 여기 채워져야 된다. 이 뜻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자, 위라고 해야 아래턱뿐이지만 가느다란 혀 하나와 턱을 의지해서 제 꼬리를 잘도 물고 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실제 턱은 없죠? 이것을 아래턱이 있다 이렇게 표현했으니까 이게 바로 뭐야? 예, 의인화의 기법을 사용했습니다. 자, 하루 종일 주인의 허리를 껴안고 숨 죽인 채 지내야 한다 그랬으니까 바로 이게 허리띠의 역할이 되는 거죠. 어쩌다가 주인이 배에 힘이라도 주게 되면 턱이 빠질까 걱정을 합니다. 자, 이 바클이 벗겨질까봐. 실제 녀석의 친구 중에는, 자, 녀석, 바로 허리띠 중에는 가끔씩 금속재 목이 떨어진 녀석도 있대요.
허리가 갑자기 늘어나가지고 허리띠 버클이 빠지는 경우도 있다. 다행히도 솜씨 좋은 수선공이 다시 끼워주지만 주었지만, 자, 아랫부분. 자, 매일 이런 상태로 지내야 하니 긴장의 연속입니다. 자, 그리고 주인이 허물없는 친구에게 오찬이라도 초대된 날은 더욱 힘이 들대요. 그러니까 친한 친구가 찾아와서, 주인의 친구가 와서 우리 점심 식사 함께 하세 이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문제가
예, 그렇지. 이 배가 실컷 포식을 하고 나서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허리띠가 튕겨져 나갈 수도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런 날은 물고 있던 꼬리를 놓게 하여 잠시나마 녀석을 자유롭게 할 때도 있지만 처음부터 허리띠를 풀고 먹는 거야. 자, 그런 일은 아주 드물답니다. 자, 친구 중에는 별난 녀석도 있어요. 그의 주인이 모임의 뒤풀이 같은 곳에서 취하기를 하면 허리를 꼭 껴안고 있어야 할 녀석의 머리를 잡고 꼬리까지 빼냅니다. 자, 그 술 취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제? 그걸 빼가지고 이제 그거 갖고 이제 뱀장사 흉내를 낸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모가지를 잡은 채 배를 훑어내리면서 익살스럽게 외칩니다. 자, 이것이 무엇이냐? 뱀이야, 뱀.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자, 애들은 가. 자, 어른들은 바짝 바짝바짝 다가와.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기 어떻게 옛날 그 뱀장수들이 어떻게 해요? 자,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사람들 모아놓고 나서 하는 그 신용을 하는 겁니다. 자, 취중, 술에 취한 사람들의 배꼽이 빠질까 걱정이다. 뱀이 무엇이기에 저렇게 재밌을까? 이거고. 요즘 녀석에게도 고민이 하나 생겼대요. 주인의 허리가 점점 굵어지고 있어요. 자, 그러면 지난해 이미 사용하는 구멍이 이제 한 칸 더 뒤로 밀려나 버렸습니다. 자, 주인의 허리가 굵어질수록 녀석은 입으로 꼬리를 잡기가 더욱 힘듭니다. 이제 버티기가 힘드네요. 자, 이제 꼬리의 구멍이 두 개밖에 남질 않았어. 자, 마지막 구멍까지 턱이 닿을 수 있으면 녀석도 버틸 수 있겠지만 그 이상은 곤란합니다. 자, 그럼 주인은 어떻게 하겠어요?
새 것을 하나
그렇지. 이 신참 녀석이란 바로 새로운 허리띠를 사겠죠. 구입하겠죠? 자, 이것이 걱정이 된답니다. 자기가 쫓겨날까봐. 자, 그 다음 그 버림을 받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자, 시장에 가면 얼룩무늬 가죽, 악어 가죽이나 부드러운 양가죽까지 갖가지 색깔의 모양을 한 예쁜 것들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자, 나이를 먹는 것도 서러운데 그들에게 밀려날 것을 생각하면 앞날이 서글퍼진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때의 상황을, 허리띠의 상황을 한자성으로 하면 필요할 때는 써먹고 나중에 필요 없다고 갖다 버리는 거니까 뭐가 있었죠?
필로 시작했거든요.
토.
토사구팽.
오케이.
이게 그 뜻이.
이게 토사구팽이라는 뜻이 되겠죠? 자, 그래서 토끼 사냥이 끝나면, 자, 토끼가 죽고 나면 구자는 무슨 구자? 개구자입니다. 사냥개 구자. 개를 어떻게 팽? 삶아 먹다. 이거 팽개쳐먹는 게 아니라 삶아 먹어버려요. 자, 그러니까 필요할 때는 써먹고 필요 없다면 내치는 거. 이럴 때 토사구팽 이런 말 쓸 수 있어요. 자, 두 번째가 누가 있어요? 구두입니다. 이 녀석들은 쌍둥이입니다. 자, 신발 한 장 신고 다니는 사람 없죠?
네.
자, 얼굴이 같고 색깔도 같고 두 녀석을 짝지어 놓으면 좌우가 대칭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구두의 겉모습을 이렇게 표현했네요. 이 쌍둥이 녀석들은 언제나 함께 지내요. 자, 주인이 외출할 때 한 녀석만 데리고 가는 법이 없으니까. 자, 쌍둥이 녀석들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주인의 발을 감싸고 지냅니다. 자, 이게 구두가 하는 역할이 되겠네요. 자, 발을 보호해줍니다. 게다가 100근이 넘는 주인, 100근이라고 하는데 한 60kg 이상이 넘는 주인을 온몸으로 떠받치고 어디든 헤집고 다녀야 합니다. 자, 아무리 몸이 고달파도 제 의지대로 그만둘 수 없는 숙명, 그런 운명을 타고났답니다. 자, 세상에 태어나 죽을 때까지 주인을 위해 살다가 청소차에 실려 쓰레기 더미에 버려진다 해도 한 방울의 눈물마저 흘리지 못합니다. 누구 하나 불쌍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자, 여기 이것도 풍자에 해당이 되겠죠, 그럼? 자, 평생 고달프게 일해도 인정받지 못하는 이런 현실 세태를 반영한 부분이니까. 자, 밑에 주인이 무슨 행사장이라도 가는 날은 덩달아 신이 납니다. 왜? 어떤 결혼식장이나 이런 데 갈 때 그 헌구두랑 아니면 지저분한 구두를 신고 가지는 않겠죠? 자, 빼빼고 광을 내면 신수가 훤하고 모습이 훤하고 콧등이 바로 어디 구두의 그 앞코를 얘기하겠죠? 주인의 대머리처럼, 자, 직유법 썼네요. 반짝반짝 광이 납니다. 자, 잘 나가는 신참 녀석에게도 이때는 꿀리지 않습니다. 새 구두한테 꿀리지도 않는데. 자, 그런데 이 구두가 싫어하는 게 있어요. 바로 비 오는 날입니다. 거리에 낙엽이라도 뒹구는 날 비라도 내리면 지푸라기에 매단 해삼처럼 온몸이 그렇게 어떻게 힘없이 풀어진대요. 자, 진흙탕 길도 싫고 다 덧씌우기 한, 자, 덧씌웠다. 도로에다가 뭐를 깐 거야? 아스팔트 같은 포장을 했다는 얘기야. 포장도로. 한 여름날의 아스팔트 길은 진드기처럼 달라붙어 더욱 싫어진답니다. 자, 그렇다고 고달픈 날만 계속되는 건 아니고요. 주인이 점심 식사 약속에 녀석들을 데리고 갈 때가 있는데 현관에 녀석들을 남겨두고 방으로 들어가고 나면 종업원이 녀석들만의 자리로 잠시 옮겨놓게 돼요. 어딜까요? 녀석들만의 자리. 신발장이겠죠? 자, 신발장에 옮겨놓게 된대요. 자, 어느 날 녀석들은 그곳에서 일생 동안 가슴에 묻어둘 비밀 하나를 얻게 됩니다. 자, 바로 구두 아가씨를 만난다고 했는데 이건 실제 아가씨가 아니라 뭐? 여자의 아가씨의 구두. 이거죠? 자, 뺨에 닿는 순간, 자, 신발장이 같이 들어갔어요. 자, 둘이 옆에 붙었다는 얘기야. 이걸 뺨이 붙었다고 표현했습니다. 말할 수 없는 전율감까지 느낍니다. 짜릿짜릿하대요. 어느 때인가 강아지 꼬리를 밟았을 때 그 놀라운 기분 같은 경우를 바로 이때 그 예쁜 그 구두, 여자 구두 그 옆에 이렇게 붙어 있을 때 그걸 느꼈답니다. 게다가 그 구두에서는 부드럽고 달콤한 냄새까지 코끝을 간질입니다. 남자의 구두에 비해서 경민이의 구두를 이거보다 아가씨 구두 어떻게 향기가 나겠네요. 자, 그동안 주인댁 딸까지도 싫어하는 냄새. 바로 누구? 아빠 신발을 보고 나서 구두 냄새, 아빠 신발 냄새, 뭐 발냄새겠죠? 그 싫어했던 냄새를 잘도 참아왔지만, 자, 솔직히 말해서 녀석도 처음에는 발냄새가 싫었어요. 근데 이제는 아, 운명이구나, 숙명으로 받아들이네요. 지금 그 주인의 발을. 자기가 주인을 잘못 만난 거예요. 그래서 얼마 전부터는 오히려 구수한 청국장 냄새다 이렇게 여기며 살았대요, 그냥. 자, 그런데 그게 아니야. 이번에는 좀 달라요. 같은 처지이면서도 똑같이 주인의 발을 감싸고 다녀야 할 처지는 마찬가지지만 어찌 이처럼 향기로울 수가 있을까? 녀석들의 옆에 다소곳이 머리를 맞대고 있는 아가씨로부터, 자, 결국 여자 구두 얘기하는 거겠죠? 자, 여자 구두로부터 솜사탕처럼 부드러운 향기가 스며 나옵니다. 게다가 잘록한 허리하며 쭉 뻗은 각선미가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아가씨 아니고 여성 구두를 얘기해요. 자, 세상에 이처럼 아름다운 여성 구두가 또 있을까? 향기는 그들만의 작은 공간, 바로 이 신발장 전체로 퍼집니다. 녀석들은 아가씨와 함께 지냈던 짧은 시간을 자, 영원히 잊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이게 바로 비밀이겠죠? 자, 그 일이 있었던 뒤부터 녀석들은 이 비밀의 씨앗을 자, 마음밭에 심은 채 살아갑니다. 어떻게 혹시라도 그 주인이 다시 그 식당으로 가서 아가씨를 만나게 해주지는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 때문에 이걸 비밀의 씨앗이다 이렇게 표현했네요. 자, 세 번째가 바로 지갑입니다. 자, 가장 깊은 곳에 얌전히 숨어 있습니다. 왜? 속 주머니 속에 거기 간직되어 있으니까. 자, 언제나 주인의 심장 소리를 자장가처럼 들으며 잠이 듭니다. 딱히 무슨 거룩한 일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나름대로 할 일은 있어요. 자, 그 할 일이 뭐야? 바로 뭐야? 자, 주인의 얼굴이 든 주민등록증이 거기에 담겨져 있고, 신용카드, 그 다음에 사진 한 장, 그 다음에 그리고 이름을 적은 몇 장의 조깃조각인 바로 이 명함이 들어있습니다. 자, 이게 중요한 거는 바로 이 사진 한 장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안에 돈이라는 종이가 들어있대요. 자, 주인은 그 종이를 먹을 것으로 바꾸고 꼭 있어야 할 것들을 품고 있다 보니까 자, 그 녀석 지갑은 주인의 총애를, 예쁨을 받아요. 사랑을 받아요. 그리고 의기양양합니다. 아, 지금 으스댑니다. 자, 그때를 생각하면 지금도 아찔하대요. 자, 그때란 언제래요?
잃어버렸어.
주인과 헤어진 거니까 결국 지갑을 분실했던 때를 얘기하는 거겠죠? 자, 주인과 영원히 이별할 줄 알았어. 주인은 녀석에게 늘 이렇게 말합니다. 사나이는 명예롭게 살다. 그 명예를 위해 죽을 수 있어야 돼. 아, 이런 말을 한대요. 처음에는 그때 말뜻을 잘 몰랐지만 세월이 가면서 어느 정도 이해가 되었어요. 그래서 녀석은 마음속으로 다짐을 합니다. 주인이 자신을 버리지만 않는다면 영원히 함께하겠다고 자기도 주인과의 의리를 지키겠다 이렇게 다짐을 했대요. 자, 그때 바로 근데 그때입니다. 그 당시 자, 주인은 만원 전철에서 시달리고 있습니다. 정원이 꽉 차 있어요, 지금. 자, 그때 문득 누군가가 주인의 어깨를 툭 쳐서 주인이 넘어질 뻔합니다. 바로 이거 뻑치기네요. 탁 치고서 이제 훔쳐가는 거야. 그 순간 누가 도둑이야 소매치기라고 외쳤고 주인의 손이 문득 가슴으로 갑니다. 이쪽 저쪽 주머니를 눌러봤지만 결국 없어요. 자, 속주머니가 예리한 칼에 찢겨 있는 것이 아닌가. 결국 소매치기를 당했네요. 주인은 마음속으로 빌었겠지. 자, 사진만이라도 돌려줬으면 하고. 자, 이 사진. 돈도 아니고 주민증도 아니고 카드도 아닌 이 사진만은 돌려줬으면 합니다. 자, 며칠 후에 녀석을 찾아갔다는 연락에 자, 파출소로 달려갔어요. 눈물겨운 상봉입니다. 자, 서로 다시 만났어요. 누가? 그 지갑 주인과 지갑이. 자, 그때까지도 녀석은 빛바랜 사진 한 장을 꼭 껴안고 있네요. 자, 지갑에는 돈은 없었을 거야, 이제. 다 털어갔을 거고. 근데 그 안에 있는 사진은 그대로 놓여 있네요. 자, 돌아가신 바로 누구의 사진? 바로 이 어머니의, 그 주인 어머니의 사진이 되는 거죠. 자, 잊지 못해 사진을 품고 다니는 주인을 생각하며 얼마나 다행인지 모른다. 겨울이면 맨손으로 어머니의 무덤에 눈을 쓸어내리는 주인. 그만큼, 자, 여기는 이 주인은, 지갑 주인은 결국 어머니를, 돌아가신 어머니를 잊지 못한다는 얘기겠네요. 그런 사진을 다시 찾았으니까 얼마나 기쁘겠어. 자, 여기까지 내용이고, 자, 학습활동으로 바로 내려갑니다. 자, 우리 저번 시간에 규중치료 쟁동기 정리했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결국 어떤 거, 7가지 벗들이 서로 동치사를 하는 내용이었고, 자, 그 다음에 뒷부분에 여기서 독서의 어떤 문화 내지 관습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향유층 확대, 여성으로 확대됐다는 거. 자, 그 다음에 7벗, 규중에서 볼 수 있는 것 제한됐다는 거, 장유유서 사상까지 꼭 기억해 놓으시라고 그랬고. 자, 피혁삼우 갑니다.
나에서 세벗의 외양 또는 겉모습 또는 상황을 어떻게 설명했느냐 그랬는데, 자, 허리띠를 보고서 뭐라고 그랬어? 자, 지금 허리띠를 메고 있는 모습을 뭐라고 묘사했습니까? 입이라고 아래턱밖에 없고 늘 자기 꼬리를 잘도 물고 있다 이렇게 표현했고, 자, 두 번째, 허리띠가 갑자기 풀리는 상황을 자, 턱이 빠질까 걱정한다 이런 식으로 표현했어요. 자, 그 다음에 나이를 먹어 주인에게 버림받는 것을 자, 잘생긴 신찬 녀석이 하나 데려올까 걱정한다 이런 식으로 표현했네요. 자, 이번엔 구두입니다. 자, 지금 왼쪽 구두와 오른쪽 구두가 대칭으로 한 쌍임을 설명하기 위해서 자, 쌍둥이란 표현을 썼어요. 자, 그리고 밑에 구두를 닦아 윤이 나는 모습을 자, 지금 어떻게 때 빼고 광을 내면 신수가 환하고 콧등이 주인의 대머리처럼 반짝거린다 이런 식으로 표현했고, 자, 지갑 갑니다. 자, 옷 안주머니 속 깊숙이 이렇게 보관되어 있는 이 지갑을 자, 가장 깊은 곳에 얌전히 숨어 있고 주인의 심장 소리를 자장가처럼 들으며 잠이 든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자, 그 다음에 잃어버린 지갑을 다시 찾은 상황을 자, 여기서 눈물겨운 상봉이다 이렇게 표현했네요. 자, 밑에 나에서 글쓰기 관습을 정리했습니다. 1950년대 이후의 수필은 철학적인 사고나 또는 통찰, 인생의 관찰, 네, 어떤 관찰을 통해 설득하는 경향의 사회적 수필과 자, 그 다음에 인생을 성찰하고 자연에 몰입하여 심성을 서정화하는 개인적 수필 두 가지로 좀 나눠지게 되는데, 자, 이게 바로 이러한 현대 수필의 주요 경향이 바로 이 밑에 있네요. 자, 첫 번째, 제재가 다양해집니다. 그리고 수필의 어떤 접근성이 더욱 확대가 됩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 사회가 변함에 따라 관심사가 다양해지고 시각이 넓어지면서 수필의 제재가 더욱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수필은 제재의 구애를 받지 않는 장르이지만 현대 수필은 제재가 더욱 다양해졌다는 얘기. 자, 그래서 이게 제재의 다양성 얘기를 들었고, 또 하나, 글쓴이는 어떤 전문성의 제한을 두지 않기 때문에 자, 누구나 쓸 수 있는 장르라는 거죠. 이게 수필의 접근성이 확대되었다 이 뜻입니다. 자, 이걸 다른 말로 작가의 비전문성 이렇게 설명해도 돼요. 자, 두 번째, 표현 기법도 다양해졌답니다. 자, 수필의 형식의 자유로운 양상이나 무형식성. 자, 그걸 자유로운 것을 무형식성의 수필이라고 했는데, 자, 소설의 서사성을 도입한 사건 서술이나 시의 삽입, 극적 상황의 설정이나 복합 구조 등의 자, 새롭고 다양한 기법 등이 등장을 했다는 얘기네요.
그래서 이 작품에서는 뭘 썼어? 피혁사무에서는 또 기중치료 쟁농기도 마찬가지. 그 제재들을 의인화시켜서 썼죠. 자, 이것도 여기에 해당이 될 겁니다. 자, 예시 답안에 보시면, 자, 피혁사무는 인생을 성찰하고 심성을 서정화하는 개인적 수필의 경향을 보이고 있는데, 자, 우선 피혁사무의 글쓴이는 사진 작가이자 수필가예요. 자, 글쓴이의 전문성에 제한을 두지 않는 현대 수필의 특성. 자, 그만큼 자, 글 쓰는 사람이 확장이 됐다는 얘기네요. 두 번째, 평소 우리가 사용하는 물건을 소재로 일상생활의 감수성을 표현해서 제재의 다양성도 보여주네요. 제재의 다양성, 그리고 사물을 의인화하여 내용을 전개함으로써 기법의 다양성도 여기서 잘 보여주고 있는 작품입니다. 자, 3번에 갑니다. 자, 여기서 시대에 따른 글쓰기 관습, 그 다음에 독서 문화의 변화 양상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1920, 30년만 해도 편지 쓰기가 상당히 지금 인기를 끌었나 봐요, 지금. 자, 왜 그러냐? 편지는 생활에 밀착된 신속, 정확한 최신의 소통 방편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으로 따지면 너무 다르죠? 지금 뭐 핸드폰 같은 경우 훨씬 더 신속하고 정확하게 바로 직접 통화를 할 수 있지만, 자, 그리고 1935년 한 해 동안만 해도 6억 2,100여 장의 어떤 100여 만 장이니까 엄청난 양이네요. 자, 이거 그래서 한 사람당 거의 30통 이상의 편지를 쓰고 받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당시 그 편지 주고받기는 현대인의 휴대전화 사용처럼 문화시설의 발달에 따르는 자연스러운 일이었대요. 자, 그러면서 또한 편지를 잘 쓰는 능력은 상업과 입신 출세에 필요한 요건일 뿐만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끌음으로써 자, 타인에게 존경을 받거나 사랑을 얻을 수 있는 수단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연애 편지도 이런 것도 있지만 어떤 이런 글쓰기 이런 것들이 상당히 능력 인정을 받았다는 얘기네요. 자, 남은 단에 갑니다. 근래 많은 사람이 미디어의 서평이나 광고에 의지해서 작품이나 책을 고르는 인터넷으로 책을 사고 읽습니다. 예전에는 우리가 어떻게 해요? 그 인쇄 매체로 되어 있는 책을 직접 사서 읽었잖아요. 자, 그런데 지금은 인터넷에서 책을 사고 읽습니다. 자, 그리고 이는 불과 몇 년 전부터 급격히 확산된 완전히 새로운 읽기의 양상이 됐는데, 자, 이러한 큰 변화는 지금까지 우리가 보편적이라고 여겼던 서점에서 정해진 값을 지불하고 활자로 인쇄된 책을 사서 집에서 혼자 눈으로 읽는 책 읽기 방식이 보편적이지, 이도, 그 다음에 영원 불변하지도 않다는 것을 새삼 느끼게 해준답니다.
자, 그러한 책 읽기는 역사의 특정한 국면에서 그 상황에서 자, 양식화되고 유행한 일시적이고 특수한 양식일 뿐입니다. 너무 익숙해져 갖고 당연하게 여겨진 책의 수용 방식은 사실 한국에서는 한 19세기에서야 나타났고 20세기 들어서고 한참이나 지난 후에 본격적으로 일반화됐다고 했으니까 결국 우리가 지금 활자화된 인쇄된 책을 이게 상용화된 것은 그렇게 역사가 길진 않네요. 그런데 이게 또 변화를 지금 추구하고 있죠. 자, 인터넷에 의해서. 자, 여기는 지금 안 나와 있지만 지금은 우리가 책을 구매하지 않죠. 인터넷으로도 책을 구매하지 않고 그냥 외부로 해갖고 뭐래요? 그 인터넷으로만 그냥 책, 우리가 어떻게 해? 그 미디어 자체로만 해서 뭐 핸드폰이나 이런 걸 통해서 그냥 보는 이런 여기 독서 방법도 나왔습니다. 자, 1번에 갑니다. 가나에서 알 수 있는 글쓰기 관습이나 독서 문화인데, 자, 가에서는 1920, 30년대입니다. 자, 이때는 지금 생활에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 신속 정확한 소통 방편으로서의 자, 편지 쓰기가 유행했다는 거. 자, 그리고 이 편지를 잘 쓰는 능력은 상업과 출세에 필요한 여건이 됐으며 타인에게 존경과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수단이 되기도 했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들어와서 장소나 시간 또는 매체의 구애를 받지 않고 책을 사거나 읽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많은 변화가 왔네요. 자, 또 앞으로 이것도 어떻게 변할까, 이거에 대한 이야기인데, 자, 이것도 인쇄 매체에 대한 영향력은 점점 사라지고, 자, 인터넷상으로 글을 읽고 그 다음에 쓰는, 자, 이런 온라인 글쓰기 문화가 보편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예전에는 활자 중심이었다면 이제 활자 중심이 아니라 뭐로 바뀌어? 이미지 중심의 글쓰기로 바뀌게 되고요. 자, 이것을 옛날처럼 이렇게 꼼꼼하게 정독을 하는 것보다는 이것을 전체적으로 훑어 읽기, 자, 또는 그것을 선택해서 읽는 이런 식으로 지금 바뀐다는 거. 자, 그 다음에 독자가 원하는 이 음색이나 빠르기 등을 설정해 놓으면, 자, 전자 매체가 그에 맞게 책을 읽어주는, 자, 이런 내용을 듣는 또 방식으로도 지금 가능해졌다는 거. 지금 어젠가 이거 선전에 나와 있어 벌써. 직접 나와가지고 자기가 책을 사는 게 아니라 이제 책 읽어주는 거, 뭐 이런 것들이 지금 벌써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인가요? 자, 여러분들 전체적인 내용들 지금 이제 이게 4단원이 지금 끝났는데, 자, 전체적인 내용들 꼭 요약을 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되면 그때부터 이제 문제 푸시면 됩니다.
네.
자, 이상입니다.